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진상처리반입니다. 오늘은 여기 유후인, 오이타현이죠. 유후인의 벳부, 그 다음에 유후인 요렇게 두 군데를 둘러볼 텐데, 여기는 이제 온천 관광지라 가지고 토요일이라 가지고 관광객들이 많을 건데, 여기에서 팩트가 토요일에 사람이 꽤 많이 보입니다. 근데 여기 현지인들 얘기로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만 엄청 줄은 거라고. 평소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적어도 두세 배, 많게는 뭐 대여섯 배까지도 원래 관광객들이 많았고, 이 정도가 많다고 하는 거면 평소에 오면은 놀랄 정도라고 하고, 한국인들이 많이 줄었는데 외국인들이나 중국인들이 많이 오고 있잖아요, 유후인이랑 벳부에. 근데도 한국인들이 그 나간 빈자리를 채워줄 수는 절대 없답니다.
자, 지금 점심시간인데 여기 라면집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네, 여기 라면집인데 여기 원래 줄 서서 먹는 곳인데 지금 점심시간인데도 줄이 안 서 있다고 또, 예, 말씀.
그럼 여기가 또 한국 사람들 많은데 지금 예, 얘네가
예, 여기도 원래 한국 사람이 엄청 많답니다.
가을 지금 아마 단풍 시즌이라 일본 사람들도 많이들 놀러 와요.
예, 근데도 지금 현재 사람이 없다고, 예, 말씀하시네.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실질적으로 시작이라고 되시면 되는데 여기가 버스 터미널입니다. 버스 터미널인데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예.
지금 원래 여기 꽉 차 있어야 되거든요.
예, 여기가 여러분들 버스 터미널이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꽉 차 있어야 되는데도 현재 사람이 없고요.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예, 지금 가서 저희 위에서, 예, 여기 햄버거 집인데 여기가 텅텅 비었대요.
자, 좌측에 여기도 햄버거 집인데 다 텅텅 비었죠. 쫙 앉아서 먹어야 돼요.
여기는 원래 엄청나게 사람이 많대요. 예.
여기보다도 이제 여기 햄버거 집이 더 많아요.
여기?
저기 앞에.
아, 여기 햄버거 가게가 원래 사람 엄청 많다네.
여기가 예, 저 제자가 하는 데인데
네. 인사하네요.
예, 여기는 사람들 많이 보내드리고 유명한 집인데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유후인 거리인데 토요일이거든요. 오늘이 토요일인데도 유후인에 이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걸어 다니는 느낌은 안 듭니다. 원래 여기가 사람으로 꽉 차 있고요. 지나가다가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은 곳이 나올 텐데 그게 많은 게 아니랍니다. 아까 현지 사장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원래는 그냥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았고, 일단 여기 앞에 계시는 분이 현지 가이드 분이고, 이 형님이 오늘 여기 유후인의 그 엄청 유명한 가게들, 원래 줄 서서 먹던 가게들을 전부 다 데리고 가주셔가지고 그 상황을 좀 보고. 와, 근데 사람 진짜 많이 없는데요, 형님. 유후인에 한국 사람은 거의 보이지도 않고 한 두 팀 봤어요 지금. 아까 햄버거 가게 한 팀, 차 타고 오면서 한 팀. 그리고 여기 라면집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 바로 앞에 라면집, 여기가 원래 사람이 엄청 많이 줄 서서 먹는 곳인데 지금 시간이 12시 반이에요. 딱 점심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 서 있어요. 여기 원래 줄 서 있어서 먹는 데래요. 시계를 뭐 꼭 보여줘야 되나? 아, 근데 형님들 진짜 한국 사람 안 보이긴 한다. 진짜로. 딱 보면은 알잖아 우리가.
캐리어 끌고 다니는 사람도
아, 캐리어 끌고 다니면 다 그렇지, 여행객이라는 소리니까. 유노스보리 거리라고 하는데 이 거리에 원래 사람들이 엄청 많다고 하는데 여기 엄청 유명한 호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호수를 가는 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이게 평소에 5분의 1도 안 된답니다.
별로 없잖아요. 이거 원래 여기서부터 차야 되거든요.
원래는 엄청나게 많답니다.
여기는 원래 이 시간 되면은 사람 줄 쫙 서가지고 비스케이크, 롤케이크 유명한 조각 롤케이크 유명한 줄이 지금 사람도 하나도
비스피크? 원래 뭐 하는 곳이에요? 아, 롤케이크 유명한 곳인데 원래는 줄이 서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점심시간이니까 이 시간에는 원래 줄이 꽉 서 있어야 된다.
지금 이제 거의 다 끝날 시간인데도 사람 쫙 서 있거든요. 문 닫아놔야 되는데 없잖아요 지금.
여기도 지금 사람 많네요. 근데 이제 한국 사람이 없는 거고, 또 오늘 토요일 주말이고 12시이기 때문에 호텔 체크아웃 한 사람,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다른 데서 체크아웃하고 온 사람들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 중에 이제 한국 사람이 없다는 거지. 한국 사람 거의 다 줄었대요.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게 한국 사람이 줄고 중국 사람이 오고 외국인이 많이 오잖아. 근데 여기는 한국인이 70% 이상 오는 곳이라 가지고 한국인이 빠진 자리를 중국인이 와도 못 채울 정도래. 여기는 지방 소도시 중에도 한국인 분포도가 엄청 많은 곳이라 가지고 그 정도로 여기는 원래 한국인이 많이 왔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원래 사람 엄청 줄 서서 먹는 곳인데 지금 현재 사람이 없네요.
그래도 간간히 한두 명씩은 보이네요. 아예 안 보이진 않고.
예, 방금 한일 커플이네요.
아니
남자가 한국, 여자가 일본.
아까도 밑에 이렇게 여기도
예. 예, 여기도 한국 사람이고. 예. 여기는 사람 좀 많네. 아니지, 현지 사람일 수도 있잖아, 형들. 무조건 여기에서 보이는 한국인이라고 다 여행을 왔다고 단정 짓지 마. 그런 걸 수 있잖아. 현지인일 수 있잖아.
저렇게 이제 캐리 끌고 갔다. 맞아, 현지인일 가능성이 많죠. 여행 가방 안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지금 형님이 가이드니까 지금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 정도면은 엄청 관광객이 준 거라고.
아, 그럼요. 뭐,
여기가 원래 한국인들이 줄 서가지고 먹는 곳인데 사람이 이 정도 줄 서 있는 거면 거의 없는 거래요. 한국인이 오나 안 오냐 그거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유후인의 엄청 유명한 관광객 여기 70% 한국인이 원래 주를 이뤘는데 그 한국인이 이제 빠지고 난 후에 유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오면서 보고 checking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어느 정도 오는 그런 느낌이지 뭐 내가 뭐 명탐정 코난인데 뭐 한국인을 찾아라 뭐 이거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 사람 많네요.
다 우리나라 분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리나라 사람이 안 와도 그렇게 타격은 안 받는데 한국인들 오면 돈을 더 버니까 한국인들 오세요라는 그런 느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러면 형님이 가이드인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유후인이라든지 뭐 방송국이라든지 유튜버라든지 친구들이 오는데 사람이 엄청 없는데 그러면 걔네들은 어떻게 영상을 찍은 걸까요?
아니,
평일에 사람 엄청 없는 시간에 와서?
아마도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뭐 현지에 있는 가이드가 제대로 인솔을 안 했다든가, 아니면은 자기네들이 그냥 알고 와가지고 이 메인 도로만 이렇게 해서 저녁 때 찍었다든가, 아니면 아침에 일찍 찍었다든가.
아,
그러니까 그 방송을 찍는 사람들이 잘못된 게 아니고 정보를 잘 모르고 왔으니까 그렇죠. 우리는 평일에도 사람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얘네도 여행 시즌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가을 단풍놀이 구경 가듯이 얘네도 그 시즌이에요, 지금 여기가.
예. 예.
그래서 이 7개 현에서도 여기가 좀 다 나오는 추세예요.
아.
뭐 가고시마에서도 버스 대절해갖고 오고 나가사키도 여기는 7개 현마다 다 자기들이 약속을 한 게 있어요, 또.
네.
관광객 수를 현지에서 몇 명씩 이렇게 좀 맞춰주자 상품 같이 해서 그래서 돌면서 얘네가 여행 상품들이 싼 것들이 많아요, 일본도. 버스 투어식으로 해갖고.
아.
근데 뭐 주말에 이 정도면 없는 거. 왜 그러냐면 지금 1일 투어 버스들이 도착할 시간이었어요.
네.
1일 투어 오시는 분들은.
1일 투어 버스가 도착할 시간이고, 그리고 당일치기 여행이 많기 때문에 토요일이 이 정도면 엄청 없는 거라고 합니다.
없죠. 여기도 지금 한국 사람들 줄 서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예. 여기 벌꿀 아이스크림인데 이 가게도 원래 한국 사람이 줄을 서 있어야 되는데 없대요.
없잖아요. 지금 패키지 팀들이 안 들어오니까. 예.
이거 다 일본 사람들이 오는 일본 버스 투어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오면은 여행사 저 앞에다가 붙여놔요. 하나 투어면 하나 투어.
아. 이렇게 일본에서 자국민 유치해가지고 하는 건 우리가 막을 수가 없으니까, 대신에 대마도 같은 경우에는 일본 사람들도 대마도도 안 가요.
그럼
후쿠오카 사람들도.
맞죠? 久しぶりで。
あら、お久しぶりです。こんにちは。
社長なんかここ韓国のお客さんとかも結構来ます。
うん、いつも韓国のお客さんには来てもらって買ってもらいます。
今は
今少し少ない。
どういうふうになって問題になったのかっていうのはやっぱ情報でわかります。
いやー、やっぱり国の上
あ、知ってるのは知ってますね。やっぱ減りました。
80%ダウン
来てる時には結構来ましたかね。並んでたりとかもしました。
しました。だってバスが100台来てたんですけど、今は韓国のバス1台。
1台 ?1 日に100台来たのが今1台しか来ない
みんなに会いたいです。
ですね。早く仲良くなってほしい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가이드도
하루에 100대에서 들어왔는데 지금 한 대 아니면 두 대밖에 안 온대요.
요 사람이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와, 미쳤다리. 아, 여기가 이제 심식당인데 여기가 엄청 유명한 곳인데 원래 사람이 줄 서서 먹는 곳인데, 아, 원래는 이제 여기까지도 줄 서 있다고?
여기까지도 줄 서 있어요. 많을 때는. 여기까지도 예, 많을 때는.
아, 근데 이제 그렇게 줄 서 있는 곳이 이렇게 사람이 없다고?
없어요.
와, 많이 서 있긴 서 있는데 이 정도는 약하고 원래 저기 노란 간판 있는 데까지, 노란 간판 있는 데까지 원래 서 있대요.
간판 있는 쪽에.
대박이네.
카파 여기 식당도 유명한데 지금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 카파 여기도 엄청 유명한 식당인데 사람이 없대요. 그러니까 길거리에 사람이 많아도 실질적으로 음식점은 사람이 없는 거지.
아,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이니까 한국 사람이 없으니까 실질적으로 길거리에 사람이 많아 보여도 이런 데서 장사가 안 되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죽어나는 거지.
맞잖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돈 쓰는 건 아니니까 와서 그냥 길거리 음식 먹고 그냥 열차 타고 또 딴 데 갈 수도 있으니까 오는 사람들이 다 돈을 써준, 우리나라 사람들이 돈 엄청 써준다니까 진짜로.
많이 써준 거예요, 여기는. 앉을 자리가 없어서 전쟁 나는 거예요.
아, 여기는 앉을 자리가 없어서 원래 전쟁 나는 건, 아, 여기가 이제 아까 그 유명한 소바집? 인데 지금 손님이 이 정도면 엄청 없는 거다.
없죠, 이 시간에. 여기까지 번호표 먹고 다 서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그렇고.
한국 사람 없어요. 지금 한 명 봤어요.
대신에 아빠랑
저기 한일 부분에 여자가 딱 봐도 일본 사람이네. 여기까지 예, 유후인의 예, 현지 이제 상황이었고, 뭐 관광객들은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러고 또 점심시간이라서 그런지 관광객들은 뭐 꽤나 많은 상황이었는데 뭐 한국인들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벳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